안녕하세요. 오늘도 토토피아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경기는 엘지 대 삼성입니다. 엘지는 앤더스 톨허스트가 선발로 나섭니다. 올 시즌 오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오사로 잠실구장에 최적화된 투수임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기아전에서도 육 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쳤고 삼성 상대로도 육에서 칠 이닝 안정적인 피칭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엘지 타선은 더블헤더에서 스물 점을 폭발시키며 원정에서 완벽하게 감을 찾은 상태고 하루의 휴식까지 더해져 홈에서도 활발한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은 원태인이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십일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육을 기록 중이며 최근 케이티전에서 육 이닝 이 실점 호투를 기록하며 컨디션을 회복했고 원정에서 강한 모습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타선은 후반 집중력이 탁월해 홈런 두 개 포함해 구 득점을 올리며 화력을 과시했습니다. 다만 불펜에서는 이호성의 이탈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 선발 매치업에서는 톨허스트가 반발짝 앞서고 불펜 운영과 후반 타격에서 엘지가 우위를 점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는 엘지의 승리 가능성이 높으며 두 선발이 모두 안정적인 만큼 언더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에스에스지 대 두산입니다. 에스에스지는 미치 화이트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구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일을 기록 중이며 원정에서는 흔들렸지만 홈에서는 강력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두산을 상대로 원정 부진을 만회할 기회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직전 경기에서 완봉패를 당한 타선이 얼마나 빨리 감각을 회복하느냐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그래도 불펜 전력은 여전히 리그 정상급이라 기대치를 높여도 좋은 상황입니다. 두산은 최민석이 시즌 사 승에 도전합니다. 평균 자책점 삼 점 구팔을 기록 중이며 직전 엔씨전에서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으로 무난했지만 원정에서는 기복이 있는 편이고 에스에스지 원정에서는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타선은 최근 경기에서 끝내기 안타로 체면은 세웠지만 전반적으로 활발하지 못했고 불펜은 소모도가 상당히 누적된 모습입니다. 결국 양팀 모두 직전 경기에서 아쉬움이 있었지만 투수력과 불펜에서 앞선 쪽은 에스에스지입니다. 화이트의 홈 강세와 불펜 우위를 감안하면 에스에스지 승리가 유력하며 선발 매치업 특성상 언더 경기가 예상됩니다. 세 번째 경기는 롯데 대 키움입니다. 롯데는 알렉 감보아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칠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영을 기록 중이지만 직전 등판에서는 피로 누적으로 사 이닝 팔 실점으로 무너졌습니다. 다만 로테이션을 한 차례 걸으며 충분히 휴식을 취했고 홈에서는 반등을 기대할 여지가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홈런 세 개를 포함해 무려 열여덟 점을 올린 롯데 타선은 대폭발을 보여주며 확실히 살아난 모습입니다. 불펜도 이닝 소화는 부족했지만 물량전으로 버티며 제 역할을 했습니다. 반면 키움은 박정훈이 데뷔 첫 승에 도전합니다. 하지만 최근 한화전에서 삼 점 이 이닝 육 실점으로 무너졌고 원정에서는 더욱 약점을 드러내는 투수입니다. 타선 역시 직전 경기에서 이 득점에 그치며 페이스가 떨어지고 있고 불펜 역시 여전히 불안합니다. 결국 선발과 타선 모두에서 롯데가 확실히 앞서 있습니다. 감보아의 휴식 효과와 전날 폭발한 공격력을 감안하면 롯데 승리가 유력하며 다득점 흐름 속에 오버 경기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케이티 대 한화입니다. 케이티는 고영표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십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일일을 기록 중이지만 최근 삼성전에서 육 이닝 삼 실점으로 다소 흔들렸습니다. 불펜 알바 후유증이 이어지고 있고 한화 상대로 유독 어려움을 겪는 점도 변수입니다. 타선은 더블헤더에서 각각 두 점, 한 점에 그치며 장타 부족이 뚜렷하게 드러났고 홈경기 부진이 갈수록 깊어지고 있습니다. 한화는 에이스 코디 폰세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십칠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영으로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 중이며 최근 키움전에서도 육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 케이티 상대로 강점이 있어 이번 경기 역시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만 전날 타선은 전상현을 공략하며 노시환의 홈런 포함 네 점을 올리긴 했으나 여전히 침묵이 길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불펜 역시 육 이닝 삼 실점으로 안정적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두 팀 모두 타격 페이스가 떨어진 가운데 선발 싸움에서의 차이가 승부를 가를 전망입니다. 폰세의 구위는 여전히 강력하다는 점에서 한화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투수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언더 경기가 예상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경기는 기아 대 엔씨입니다. 기아는 양현종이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칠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칠삼을 기록 중이며 직전 엘지전에서 이 이닝 오 실점으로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홈에서는 비교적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왔고 이전 엔씨전에서도 육 이닝 이 실점으로 가능성을 남겼습니다. 다만 타선은 한화전에서 삼 득점에 그치며 집중력이 부족했고 수비에서 반복되는 실책은 여전히 큰 문제로 지적됩니다. 불펜 역시 전상현이 무너진 이후 불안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엔씨는 김녹원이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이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구영을 기록하며 기복이 심하고 특히 원정 약점이 뚜렷합니다. 직전 두산전에서도 삼 점 이 이닝 이 실점에 삼 볼넷으로 자멸했고 전날 롯데전에서는 타선이 팔 볼넷을 얻고도 이 득점에 그치며 득점 연결 능력이 떨어졌습니다. 주전 박민우의 공백도 뼈아프며 불펜은 최근 사 점 일 이닝 십이 실점으로 붕괴된 상황입니다. 결국 이번 경기는 선발 싸움과 불펜 상태에서 기아가 우위에 있습니다. 기아 타선이 여전히 답답한 흐름이지만 김녹원의 원정 약세와 엔씨 불펜의 붕괴를 고려하면 흐름은 기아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기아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고 두 팀 불펜이 모두 흔들린다는 점에서 오버 경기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토토피아에서는 구월 이벤트가 진행 중이며 주력픽 및 조합픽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